저 친추 제가 보내 친구 친구 보냈어요. 저는 그거입니다. 야, 우리 무작위로 한 다음에 걸리는 거 아무거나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싫어. 아 나 싫어. 나 나 나 나 서 나 bottom 안 해.
윤종이 형 bottom에 자신 없어요?
아 좀 개드립 좀 치지 마.
아니 아니
아, 왜 저래?
아, 또 trash talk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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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 얘 또 뭐 개드립 친다 여러분들.
아니 bottom 자신 없냐고요.
아.
아니 아니 갑자기 왜 그래?
어.
아니
각방 백 개 나왔습니다. 각방 백 개 나왔어요.
Wow wow wow.
아
야, 그럼 제대로 하자. 나 서포 갈게.
오케이.
영진쌤 원딜하셈.
오, 오케이.
아니 형 진짜 진지하게 미드 가면 안 돼요 형?
자 여러분들. 왜 왜 왜?
저 미드랑 정글 좀 차이 있긴 있어요.
아 형이 정글 씹캐리 해줄게 걱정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형 미드 깨요 그럼.
안 돼. 정윤종 미드하면 냄시안밖에 안 해서. 냄시안.
냄시야. 아니야 나 요새 나 여러 가지 해. 냄시야.
진짜요?
냄시야.
요새 저 형 그웬하던데?
어?
아 나 아 나 top하면 냄시야.
어? 와, 애공 언니 뭔가 심기 불편한가 봐.
아니 일단 한번 해보자면 안 돼.
애공 언니 뭔가 심기 불편해서 티모 올려놨다.
나, 나 제일 잘하는 챔프.
티모.
아니, 나 제일 잘하는 챔프 하는 거야.
뭔가 심기 불편한 게 분명해.
어, 나 어이없네.
야 원선재 네가 해 정글. 정글.
아 형 형 형 해도 돼요.
아 너 하라고 좀! 말대꾸 존나 하네.
하는 거 합시다. 이연
하라고 그냥 정글. 아 나 이 새끼가 진짜 씨.
이연 예.
야야, 인베 왔다. 인베.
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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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해보자 해보자 이거. 가자. 얘네 뭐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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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아 다섯 명 다섯 명이다. 나 못 봤어.
이거 패, 패!
와?
유영진.
안 되네.
그럼 먹 그럼 그럼 먹튀 아니긴 하네.
해, 이렇게.
아
아, 나 진짜 어이.
그때 입술에 후시딘 발랐잖아.
아 그래 먹튀 아니네.
야, 누구 올라갔어?
야, 올라간다, 그거.
애들 올라간다. 빼야돼, 빼야돼.
올라간다. 빼야 돼, 빼야 돼.
그것만 하고 빼. 애들 다 갔어. 애들 다 갔어.
아 그럼 같이 와줘.
아, 못 가, 라인이.
아 씨발 오면 이기는데 자꾸. 아니 같이 와줘야지. 씨발 오면 그냥 개학살 게임 끝나는데.
아, 또라이야. 라인이 밀려서 못 간다고.
오면 끝나는데.
근데 잠깐만, 아니, 루시안 나미를 어떻게 bottom이 밀려 라인이?
그니까.
깽이나 오세요.
아, 영진쌤 루시안 존나 못해.
뭔 소리야? 너가 이상하게 딜교환했잖아.
아니 아니야.
슬슬 갖고 올게. 기다려. 따라와. 여기 피해주고.
이게 딱, 어, 터진다고.
형 이거 나 집 끊을게.
나이스.
오케이 집 끊었어요 형.
아 잘해.
나이스.
나이스.
이지하잖아.
어, 아야.
이거, 이, 이거 질련, 질련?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질련 봐.
어,
질련 봐, 질련.
좀만 버텨봐 좀만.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 나미 위로 나미 위로 나미 위로.
오, 오, 아, 임아니 개잘해, 뭐야?
아니 아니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래.
이거 밀고 가, 이거.
나이스. 어, 밀어줘야 너 다 먹어, 쭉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 임아니 뭐야?
이야.
아, 이, 말만 들어줘, 진짜.
이거 좋은데, 임아니?
뭐야?
얘네 쉽다니까. 이지하잖아. 와, 정윤종 또 남의 정글.
와. 야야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오케이.
아니, 개나대! 가는 중.
갈게, 갈게, 갈게. 나 팀 좋아. 싸워봐.
뭐야, 나 뭐에 잘 걸린 거야? 어이.
저 키, 저 키, 키아나. 킨드.
나이스.
나이스.
해, 해, 해. 노플이야, 노플, 쟤.
그거지.
어.
야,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어, 욕 먹자, 욕 먹자.
욕먹어.
우리는 안 먹어도 돼. 가자.
와.
이거 깝치면 앞대시, 그렇지. 계속 패, 계속 패, 계속 패.
가족 없잖아.
짤지 마, 쫄지 마.
어.
그러지 마. 알았어.
왜 안 가냐고.
돈이 없다고 돈이.
뭐, 뭔 드립이야, 씨발.
노플!
너무
예.
아, 그럼 거, 거기, 거기, 거기 한다. 아, 거기, 거기 좀 있어봐. 이번에 오거든? 아, 잠깐, bottom 조심.
야, 저,
빼자.
어.
오, 왔다, 왔다. 오케이.
가자.
어, 어, 어에?
아!
아, 뭐해.
어. 왜?
어? 어.
아, 이거 왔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엄마야. 나 죽을 뻔했어.
음.
다 쳐맞으니까 죽을 뻔하지, 이 양반아.
어, 씨, 안 먹어도 야, 죽어, 이 새끼야!
이게 왜 죽지?
아, 한 번 버텼어야 되는데.
오, 씨, 선물 뺐다.
아!
<laughs> 가, 씨.
어?
아, 정글 차이, 씨발.
어, 아, 아.
<laughs> 아!
아, 미드 개새끼야.
어, 왜 그래?
아, 아, 점화, 아, 점화, 아, 점화 때문에. 아, 씨댕. 점화 차이다. 아, 점화 차이.
아이고.
궁 쓰세요, 궁 쓸 준비.
아니,
어,
아, 쟤 다 내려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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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씨발.
어, 다 내려온대. 다 내려, 다 내려.
아, 진짜. 아! 아, 못 내려오게 좀 해봐! 패, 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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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봐.
야, 용, 용 간다.
아, 다 살아나.
아, 씨발!
아, 이거 미드 차이 때문에.
아, 이거 왜 안 죽어? <laughs> 아니, 진짜!
다 죽어!
아, 이거
아, 씨발.
오!
야, 잡아라.
아, 아.
아, 씨, 아. 설마.
쿵쿵쿵, 쿵 박아!
궁, 궁, 궁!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아, 저
여기, 이큐.
아.
아.
쿨이야, 쿨.
더블유! 아.
쿨이야, 아이, 쿨.
야, 하자, 야, bottom 하자, bottom 하자.
어, 할게, 들어갈게.
Bottom 해.
이거, 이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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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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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음.
오케이. 용, 용 먹게요. 아, 키아나 온다.
어, 키아나, 키아나.
저거야, 키아나도 보자.
에, 빼, 빼, 빼.
키아나도 본다.
할 거야?
해, 키아나 해, 키아나 해.
키아나, 나
해, 해, 해.
어, 괜찮다.
일로 갈게요. 나 일로 간다.
해, 나 갈게. 키아나 해.
오케이. 어? 오, 어?
까비. 아, 점화해서 어쩔 수 없어, 이거. 다 했어.
와, 근데 제압을 저거가 먹었다.
어?
아.
아, 저거라니.
할만해.
아니, 아니야.
아, 자르반, 자르반.
잠깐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요. 아, 싸우면 이겨!
강타? 싸워, 그러면.
강타가 없어.
한쪽 뚫어, 한쪽!
강타가.
한쪽 뚫으라고!
이즈!
알아서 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못해 들어가.
안 간다 그럼.
야, 빼봐, 빼봐, 빼야 돼, 빼야 돼. 키아나 올라간다. 키아나 올라갔어.
다 올라가요.
나 빼라 했어, 나는.
빼야 돼, 빼야 돼요. 어휴.
아유, 빼라.
자르반. 와, 피오라한테 킬 줬어.
어.
야, 전령 야, 뒤에 조심.
미드, 미드 이, 이거까지 막아봐.
와, 와, 핀인데.
야야야야야, 에바니. 어?
못 잡냐? 아.
아, 씨발, 우리 팀 존나 못해.
요건데? 아니야, 이거 정윤종이 못 가면 안 됐네, 보니까.
해봐, 해봐. 궁 있잖아.
나 가고 있다고. 뒤통수 간다.
어, 야야야, 이거 가, 야, 각이다,
뒤통수 간다.
빨리.
각이다, 각이다.
야, 뒤통수 간다. 뒤통수 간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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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궁 써, 궁 쓰고 해, 일단.
예.
궁 쓰라고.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이걸 못 잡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제발.
이제 이지 잡자, 이지 잡자.
넘어가겠지.
이지 잡어.
뭐 없냐, 아니야?
아, 씨.
이게 나다잉.
나이스!
와, 금상해! 쌀 느낌 존나 없대.
쌉쳐, 좀. 나 싸우지 말라고 했잖아.
아, 왜 넘어가네?
그랬어?
야, 우리.
에도 박사.
어, 문도 개잘 컸다, 지금.
도끼살인마 에도 박사.
아, 애, 애공이 닮은 거 잘하네.
뭐래? <laughs>
어, 아, 유치해.
갑자기?
뭐야, 귀여워. 아, 갈게, 갈게. 나 봐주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해, 해, 해봐, 해봐, 해봐.
야, 나 죽었다. 야, 나 죽었다.
나도 갈게.
나이스, 킨드부터. 아, 진짜 밀리언 존나네.
아니, 질리언 스킬 모르냐고!
아, 아, 궁 안 써줘, 씨발, 왜?
가는 안 돼?
아, 궁이 안 써줘.
야, 피오라 좀 친다.
아, 아니 근데 킨, 아니 사일러스가 궁 뺏는 거 나 한 번도 못 본 거 같은데?
와봐, 와봐. 와봐.
아, 궁 뺏었어.
없어.
아니 사일러스가 킨드 궁만 뺏고 이거.
때려, 때려! 좁혀! 패봐, 패! 할 수 있어! 앞대시 갈겨!
어, 있어.
그냥 나 믿어!
간다.
어, 가! 그렇지!
어, 나이스.
해, 해, 해!
오, 잘하네.
Nice, nice, nice.
와, 임아니 개극혀.
아니 우리가 스킬 다 빼줬어.
오, 어? 임아니 저거 못 죽여?
와!
오, 뭐야?
해봐, 해봐!
와!
내가 죽였어!
까비. 어, 나이스.
Nice, nice, nice.
루시안 존나 세다고.
야, 저거.
나 탈게, 나 그냥 bottom에.
어, 빨리 오삼.
해, 해봐도 돼, 해봐도 돼, 이거. 해봐도 돼.
네.
천천히 하자. 아니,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와봐, 와봐. 칠게.
좋긴 한데.
피오라, 이제 나가.
뭐야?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부터.
피오라 먼저?
야, 문도 쌈 싸먹히는 거야?
야, 뒤로 빼. 아, 피오라 먼저, 피오라 먼저.
어어어, 쌈 싸먹힌다. 피오라 먼저, 피오라 먼저.
어.
빼면서, 나 아직, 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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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일단 치고 내가 앞라인 뚫을게.
아니야, 아니야, 더 빼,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천천히 해봐.
아, 씨발.
피오라. 피오라 물어봐. 오케이.
아니야, 이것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싸움 보자, 싸움 봐, 싸움 봐.
피오라?
싸움 봐. 어, 싸움 봐.
들어와, 들어와.
어, 피오라 잡았고.
나이스, 싸움 봐.
나이스.
뒤에 카, 어, 카, 그 뭐야, 그, 뭐, 이름 뭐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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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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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질리언, 질리언, 질리언.
싸먹어, 싸먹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이거지.
야, 이거 해, 해, 해.
근데,
어, 야, 미드, 미드 막자, 이거.
근데 미드 막아야 돼.
어, 나, 나도 갈게. 이거 잡자, 이거.
어, 오케이.
아, 평타를 안
여기까지 하고
아, 왜 먹어, 임아니.
쳐. 못 잡는 거였어요.
개소리야, 나 이주공 뺏었는데.
어이없네, 진짜.
야, 킨드 죽이자. 죽여봐. 야, 한 번만 더 하자, 임아니.
어디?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시클 한번 던져봐. 아,
아, 어으, 으,
빼, 아, 빼, 빼, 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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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뭐야? 방금? 벽 넘을라다 실패한 거 뭐야?
뭐야, 야.
와, 방금 오획인데 진짜로?
아, 좀 그만해.
어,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와우, 잘 빡.
그렇지!
뭐야?
나이스.
야, 에도 박사 죽었어!
어, 미드 밀자. 어.
아, 에드버스 죽었다.
어, 야, 개쎄.
야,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자. 어.
가주 갈래? 이거 우리 삼 대 이인데?
어, 예, 하자, 하자, 하자.
아니, 위에서 좀 좀, 아, 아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 해, 피오라 해,
가는 중.
위에서
피오라 해.
어.
해, 해, 아무나 해, 아무나.
아니, 위에 뭐 좀 해라, 씨발.
야!
천천히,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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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바로 잡아!
헤헤헤헤. 어, 헤헤헤.
조심, 조심, 조심하면서
잡아.
빼,
해, 해,
빼면서.
뒤에 빼, 빼, 빼.
해. 가, 앞으로 가, 가, 가.
아, 다른 거 때문에 안 들어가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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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가 다 묶었어.
이거 캐리.
아니다.
나이스.
이거 캐리. 야, 가자, 끝까지 가자, 이거.
풀궁 박았다, 내가 박아뒀다.
오, 나이스.
여기 있어, 키아나 있어, 키아나,
박았다.
나이스.
키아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있어? 어딨어? 아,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나 라인 밀고 올게.
아, 저거 자꾸 용, 용까지 주라.
어?
어?
어? 저렇게 세다고?
와, 나.
어?
아니, 왜 이렇게 세?
당신이 솔킬 네 번 따였으니까지. 네.
지야. 이거 여기에서 막아, 여기에서.
어, 그거, 이거, 형, 형, 헬 타봐요, 형. 여기다. 내가, 나도 뒤에, 나 뒤에 돋친다, 뒤에
와, 야, 문도 개쎄. 해봐, 해봐, 해봐.
아, 다, 다, 다,
돋친다.
어.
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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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봐, 해봐.
나.
가자! 야, 여기 세 명!
야, 피 하나 맞.
여기 세 명! 여기, 아, 와, 캐리했다, 진짜.
나이스!
와, 나이스.
캐리. 아, 잠깐만.
캐리했다.
너무 아파.
인정?
나이스.
와, 방금 뭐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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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내가 좋았다.
해봐, 해봐. 오, 에도 박사
아, 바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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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바로
존나 세.
아, 바로 가야
못
어, 바로, 바로.
돼, 바로 가야 돼.
너 뭐야,
에도 박사가 막 한다! 와!
막해, 막해, 막해.
야, 어딨어?
템, 템을 저렇게.
에도. 물어, 물어, 물어.
간다. 간다, 문다.
어, 끝까지 해, 끝까지.
아, 와, 씨, 그래.
까비.
미드, 미드.
와, 진짜 못 물겠다.
다시 미드, 다시 미드.
야, 공 빠졌어, 공 빠졌어. 야, 형, 뭐야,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어, 잠깐만.
피아노 줘.
야, 가져, 여기 가져.
나이스. 나이스.
예.
이십까지.
다 했다.
여기!
없어졌어. 아, 썼는데.
오케이. 뭐야, 근데 어디 있어, 다?
다 한다, 다 해, 다 한다, 다 해.
조서, 족쳐! 금상이가 이겨! 무조건 이겨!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디 갔는데?
족쳐, 족쳐!
어디 어 어떻게 족자 나또 어디야 이제.
쟤 왜 이렇게 세?
<laughs>
아, 나 죽을 것 같아.
어, 모두 박사, 에도 박사 박치기 갈긴다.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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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누나 해줘, 누나 해줘. 아, 누나 해줘, 누나 해줘. 나 죽을 것 같아. 누나 해줘.
해, 해, 해. 에도 박사 들이대, 들이대!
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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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대. 나 해줘.
깨물어, 깨물어! 와작 깨물어!
와봐.
들이대, 와작 깨물어! 와작!
아, 얄미워.
<laughs> 와, 살인마 같아.
와, 잡았어.
와우!
나이스.
되나, 이거?
<laughs> 와, 살인마 같아.
해야겠다.
해봐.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됐다.
나이스.
해, 해.
나이스.
뒤로 잡아.
잡아.
야.
아, 버려, 버려, 버려.
아,
야, 킨드가 여기 막고 있다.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욕 먹어라.
아, 아, 우리 루시안 던졌다.
아니, 아니, 이건 이건 빼야 돼.
야, 버려, 버려. 루시안 버려. 루시안 버려. 못 살려, 못 살려. 먹어, 먹어. 해, 해, 해. 질리언 조청.
그냥 묶어.
어, 쟤 궁 빠졌어, 질리언.
어, 싸워. 내가 궁 걸어줬어.
어?
이즈, 이즈, 이즈 잡아. 오케이.
와, 풀딱딱이 개 잘해.
어떡해.
아, 까비.
아, 아, 씨발, 나술은.
족쳐, 족쳐. 아무나 족쳐.
아, 넘어갔으면.
깨물어, 금상이.
세! 너무 세!
와그작 깨물어, 깨물어.
너무 세!
깨물어, 깨물어, 와그작. 아유, 씨. 아, 이거 진다.
아, 근데 이거
아니, 상대
그러니까 집중해야
진짜, 아니, 아니,
바람용 세 개 먹어서
돼.
억제기로 다 엄청 욕먹어.
위험해. 아이, 영진쌤이 던져서 이렇게 됐어.
아, 진짜 위험해졌어.
바론으로 오세요, 이제.
어, 네.
바론이에요. 우리 미드 받아먹고 다 같이 내려가야 돼. 에도박사 앞세워서. 에도박사 와봐, 여기로.
아, 근데 왜 골따기가 오더하냐, 자꾸 짜증나게.
아, 그럼 풀딱이가 오더를 쳐 해보던가.
야, 잠깐!
조심, 조심. 여기 있다. top 간다, top 간다.
내려가, 아래로 내려간다.
빼봐, 빼봐.
아래로 내려간다.
풀딱딱이한테 간다.
야, 사일러스!
아래로 간다. 어?
사일러스!
아, 가지고, 가지고 있어, 이제.
아, 간다니까.
Help.
알았다고.
오!
밑으로 그냥 빨자 우리 그냥.
어, 해봐, 해봐, 해보던지, 해보던지. 야, 야, 뭐야, 야.
야, 혼자 왜 가? 어, 이즈 순사?
나이스. 나이스. 내가 어그로 끌었다잉.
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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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 뒤에 잘라야 돼. 키아나가 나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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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게 돌아, 크게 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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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봐라.
어?
아, 키아나 존나 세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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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났어 가도 났어 가도 났어.
어, 나이스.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아.
나이스. 이겼다.
아, 내 거야! 아, 까비.
루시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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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뺄게. 나 빼. 나 아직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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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안, 안 뺏어지네? 아, 됐다.
아니, 왜 이렇게 못 싸웠어?
아, 씨.
뭐야?
아, 뭐야, 방금.
아, 끝나, 끝나, 끝났다.
왜 진짜 써?
아, 누나, 누나 빼봐, 누나 빼봐.
아니, 뭐해?
끝나겠어, 누나 빼봐.
아, 이거 지는 건 너무 아쉬운디? 지금, 지금.
오케이, 나 지금 간다잉.
걸어, 걸어. 앞라인부터 천천히 쳐봐!
어 여기 일단 앞에 쳐봐.
아, 들어가, 들어가서 비벼! 들어가, 존나 비벼!
안 되나?
아,
아.
아.
없어?
아!
이걸 줘?
일이 없어. 아,
아니 근데 이거 걸기 너무 애매한데 진짜? 와 씨.
아 캐리하기 힘들다 진짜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일이 없어 팀에.
아 진짜
와, 우리 이연승 가능한 거 맞아?
캐리하기 힘들다 여러분.
노방종 아니야?
미드를 왜 잘한 척해?
그니까 솔킬 개따여가지고 우리 키아나만 없으면 승리였는데.
아, 개소리야. 내가 다 했구만.
아, 저.
우리 팀 이 정도면 여러분 잘한 거지 나.
그니까 솔킬.
그 정도 킬 먹었으면 캐리라든가.
그 정도 킬을 씨발 나 혼자 해서 내가 먹어서 내가 만들어서 먹었어요. 씨발 뭐 먹여주셨어요? 만들어주셨어요 음식? 씨발 내가 재료 사다가 씨발 내가 다 내가 다 샀어요.
아, 또 대박이. 야야야, 윤종박사 일 등이다.
내가 재료 다 사서 내가 만들어서 씨발 내가 먹었어요. 씨발 내가 bottom 로밍 가서 씨발 거기서 삼 킬 먹고 내가 다 했어요.
캐리한 와, 정상을 살았는데 미드 쪽에 힘 다 줬는데 왜 캐리를 못하는 거야?
죄송한데 딱 말씀드릴게요.
어?
정글 차이.
존나 인정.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